오늘 이제 퇴행성 관절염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제 퇴행성 관절염으로 병원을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그 관절염은 우리 몸에 이제 어떤 관절에도 다 올 수 있지만, 이제 그 중에서 이제 특히 환자가 많은 관절이 이제 무릎 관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퇴행성 관절염을 진단을 받으시면은 내가 이제 몇 단계 관절염인지를 알고 계실 필요가 있어요. 관절염의 단계는 기본적으로 엑스레이를 기준으로 1단계부터 4단계까지로 나눌 수 있고요. 관절염 1단계인 경우는 사실상 거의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고요. 보통 이제 초기 관절염 증상, 뭐 무릎이 시큰거린다든지 무릎이 좀 뻣뻣해지는 그런 증상이 시작되는 게 이제 보통 2단계부터 시작하고, 무릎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좀 안 좋은 소리, 뚝뚝거리는 소리가 난다든지 일상생활에 이제 상당히 지장을 많이 받는다 할 정도면 이제 3기나 아니면 이제 4기 정도가 돼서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그래서 관절염에 대해서 치료를 하는 이제 단계는 2, 3단계, 4단계 정도 환자분들이 치료를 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병원에 오시는 2단계, 3단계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약물 치료, 주사 치료, 물리 치료 이런 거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 무릎의 초기 관절염 증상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제 뻣뻣하다로 시작합니다. 오랫동안 한 자세로 있다가 처음에 움직일 때 불편해요. 그리고 조금 움직이면 오히려 또 괜찮아집니다. 바닥에 앉아서 식사하시는 이제 그런 식당에 가서 앉아서 식사를 맛있게 하시고 일어서서 신발 신고 나오려고 그러면 무릎이 좀 불편하신 거예요. 몇 발짝 걸을 때 뻣뻣하고 불편하고 하다가 몇 발짝 걸으면 오히려 또 좋아지는 거죠. 또 그러면 또 아무 이상이 없죠. 이제 이런 게 아주 전형적인 관절염 증상입니다. 그리고 평지 걸을 때는 또 괜찮으신데 계단을 오르내릴 때, 특히 계단을 내려갈 때 불편하다, 이런 것들이 아주 초기 관절염 증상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관절염이 이제 조금씩 더 진행을 하게 되면 특히 여자 환자분들은 약간씩 다리가 휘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동양인들이 대체적으로 약간씩의 O자 다리를 가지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생활 습관이나 이런 것 때문에 중장년층 이상 되신 분들이 약간의 O자 다리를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그게 관절염이 진행하면서 O자 다리가 조금씩 더 심해지는 경우가 있고, 특히 또 여자분들은 갱년기를 거치면서 이제 호르몬의 변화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체중 변화가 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러면서 다리가 좀 더 확 휘는 경우가 있죠. 특히 이 다리 휘는 게 정형외과 의사가 보기에는 굉장히 안 좋은 거기 때문에 사실은 다리가 점점 휘는 것 같을 때는 그때는 사실 병원에 한번 오셔야 돼요. 관절염이 굉장히 빨리 진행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조건이 있지만 그 중에 이제 딱 두 가지만 꼽아라 그러면은 체중하고 다리가 휘는 겁니다. 본인은 잘 모를 수도 있고요. 걸어가시는 걸 이렇게 뒤에서 보면은 다리 휘는 게 딱 보입니다. 누가 그런 얘기를 좀 하는 것 같더라. 그러면은 병원에 꼭 오셔가지고 검사를 좀 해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런 증상들이 있는지를 한번 셀프 체크해 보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관절염이 어느 정도 이제 조금 진행을 했다. 그래서 이제 증상이 좀 있는 이제 초기 관절염 환자분들은 병원에 오셔서 이제 적극적인 치료를 좀 할 필요가 있습니다. 병원에 관절염 증상이 있어서 오시게 되면은 이제 정형외과 의사들이 제일 먼저 하는 치료 중에 하나가 이제 주사 치료를 하게 되죠. 근데 이제 제가 주사를 맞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주사 함부로 맞는 게 아니라더라, 더 망가진다더라, 계속 맞아야 된다더라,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제 엄밀히 얘기하면 이제 주사도 사실 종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제 환자분들이 걱정하시는 이제 그런 주사도 있고, 또 안전하게 맞으실 수 있는 또 그런 주사도 있어요. 그리고 주사를 맞는다고 무조건 계속 맞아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제 관절염이라는 병 자체가 진행하는 병이다 보니까 이제 무릎에 주사를 맞을 정도로 이제 진행해서 오신 분들은 이제 주사를 맞고 이제 주사약 기운이 좀 떨어질 때가 되면은 또 증상이 좀 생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주기적으로 병원에서 이제 주사를 맞게 되는 거지, 한번 맞기 시작하면 뭔가 이제 중독이 된다든지 뭐 약에 내성이 생겨서 계속 맞아야 된다 뭐 이런 건 아닙니다. 저도 이제 주사 치료를 많이 하는데, 제가 이제 주로 많이 관절염에서 많이 쓰는 주사는 이제 윤활유 주사를 많이 씁니다. 간단히 얘기하면 무릎 안에 약을 넣어놨을 때 얘가 윤활유로 작용을 해서 관절염 증상을 완화시키고 관절염 진행을 막아주는 주사죠. 성분은 좀 다르지만 이렇게 윤활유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주사들이 한 세 가지 정도 있습니다. 보통 얘기하는 연골 주사, 이게 이제 히알루론산이라고 해가지고 오래 우리가 써왔던 주사가 이제 연골 주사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이제 속칭 얘기하는 DNA 주사, 콘모란 주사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콜라겐 주사가 있어요. 요 세 가지 정도가 이제 무릎 안에서 윤활유 역할을 하는 주사예요. 성분은 다 다르지만 무릎에서 하는 역할은 좀 비슷합니다. 그럼 연골 주사, DNA 주사, 콜라겐 주사 어떤 게 더 좋은 거냐? 아직은 확실히 밝혀진 건 없어요. 이제 굳이 얘기하자면 연골 주사를 제일 오랫동안 우리가 써왔고, 그 다음에 이제 DNA 주사가 나왔고, 가장 최근에 허가받아서 나온 게 콜라겐 주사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콜라겐이 가장 최신의 주사고 가장 좋으냐? 그렇진 않고요. 환자마다 사실 조금 조금씩 다른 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 어떤 주사가 더 효과적일지 이런 거는 이제 병원에 오셔가지고 주치의하고 상의하셔가지고 맞으시면 되고, 제가 말씀드린 요 세 가지 주사들은 다 의료보험이 되는 주사예요. 어디에서 맞아도 또 비용이 똑같습니다. 뭐 진료비 때문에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주사 자체 가격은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관절염이 진행하기 전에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초기 관절염이 있을 때 너무 참지 마시고 병원에 내원하셔가지고 이제 정형외과 의사 진료를 받으시고 예방하기 위해서 어떤 게 필요한지를 얘기를 들어보시는 게 좋습니다.